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뉴스팡입니다. 비트코인 연내 이억 팔천만 원 간다. 연준 리스크 속 계속 상승이라는 기사 먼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스탠다드 차타드 은행의 디지털 자산 리서치 글로벌 책임자인 제프리 켄드릭은 연방준비제도의 독립성에 대한 우려가 지속될 경우 비트코인 가격이 계속 상승할 수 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어, 켄드릭은 이제 비트코인의 주된 역할이 은행 파산과 같은 민간 부문이나 연준 독립성에 대한 우려와 같은 정부 부문에서 발생하는 위험을 헤지하는 것이다 라고 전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잠재적 교체를 통한 연준 독립성에 대한 우려는 이중 후자에 해당하며 정부 부문 위험으로 분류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측정 가능한 측면에서 현재 위협은 미국 십 년 만기 국채 기간 프리미엄을 통해 나타나는데 이는 십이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리스크가 클수록 이런 연준에 대한 우려, 연준에 대한 독립성 우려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위험성을 회피하기 위해서 결국에는 이 비트코인으로 자금이 유입될 수 있다라고 하는 해석이고요. 켄드릭은 이제 비트코인 역사적으로 미국 재무부 금리 프리미엄과 강한 상관관계를 보였고 특히 이천이십사 년 초 이후 더욱 그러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몇 주 동안은 비트코인은 금리 프리미엄의 급격한 상승에 뒤처졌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는 이러한 가격 하락의 원인을 최근 비트코인 거래가 고성장 기술주처럼 관세 위협과 같은 거시경제 뉴스에 반응하는 데 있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연준의 독립성 문제가 지속될 경우 비트코인이 따라잡을 가능성, 여지가 있다라고도 보고 있고요. 아, 지금 이제 매그니피센트라고 하는 이 기술주, 미국의 대형 기술주 일곱 개가 있는데 이것들을 이제 수익률 면에서 따라잡고 있죠. 실제적으로. 그래서 아주 긍정적으로 지금 보여지고요. 스탠다드 차타드, 일렉, 인텔렉시아 에이아이 분석가들은 이 상장지수 펀드에 대한 기관 투자자 수요가 증가하며 이 거시 경제적 위험에 대한 헤지를 추구하는 거래자들로 인해 올해 비트코인 가격이 현재보다 두 배 이상 오를 수 있다라고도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자, 트레이딩 샷의 이제 기술적 분석인데요. 십삼만 달러 중기적으로 지금 보는 기술적 분석입니다. 어, 지금 비트코인의 최근 흐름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왔죠. 이 추세를 깨고 올라가는 흐름들이 나와줬어요. 아주 좋은 흐름이고, 이 위에 저항선이라고 할 수 있는 요 추세선이 완전히 깨지면서 방향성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과거에도 이렇게 방향성을 바꾼 적이 있었어요. 이렇게 똑같이 추세가 내려가는 쪽에서 이걸 깨고 올라가면서 추세가 완전히 돌아서는, 그러면서 포물선을 그리며 상승했던 흐름이 있고요. 이때도 똑같이 알에스아이 divergence, bullish divergence로 이렇게 올라갔던 패턴이 있고, 똑같이 지금도 divergence, bullish divergence, 저번에도 말씀드렸죠. 그래서 추세가 내려가는데도 불구하고 알에스아이는 올라가는 이런 추세로 인해서 상대적으로 올라갈 확률이 높다라고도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정확하게 맞아떨어진, 어, 기술적 분석이었고, 그리고, 어, 지금 여기서 이제 다음 횡보를 어떻게 가느냐가 중요해 보이는데, 다음 횡보를 여기에서 이제 똑같은 패턴들이 나올 가능성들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급격하게 상승을 하다가 조정세가 다시 나오는데 지지를 오십 일 이동평균선에서 지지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지지받고 다시 한번 더블 바닥 찍고 올라가는 이런 형태가 있었기 때문에 이때도 오십 일 이동평균선, 이때가 지지선이 되지 않겠느냐라고 전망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다음 목표가는 이 피보나치 확장으로 해서 삼 점 삼팔이 구간을 기대하고 있고, 이것도 똑같이 예전에 저점을 통해서 삼 점 삼팔이 구간이 고점을 찍었기 때문에 똑같이 삼 점 삼팔이 구간이 고점을 찍지 않겠느냐라고, 어, 유사한 패턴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총 십삼만 달러, 중기 목표가 십삼만 달러를 지금 보고 있는 기술적 분석입니다. 참고적으로만 보세요. 자, 금 두 배 상승 가능성, 비트코인 강세 동행이라는 기사입니다. 금이 상승이 계속 올라가고 있죠. 이 기간 동안 이제 두 배 이상 올라서 최종 칠천오백 달러까지 상승할 것이다 라고도 지금 전망을 하고 있는데, 금 가격을 굉장히 긍정적으로 전망을 하고 있어요. 최근에 이제 많이 상승을 했기 때문이기도 하죠. 근데 이게 비트코인도 결국에는 금의 강세를 따라갈 것이다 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데이비드 웨이브는 비트코인이 불확실한 시장에서 디지털 금으로서의 역할을 강화하면서 구만 달러 저항선을 돌파했다라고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가격은 구만 삼천칠백구십팔 달러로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칠 퍼센트 상승을 했는데, 이러한 동향이 비트코인의 안전자산 역할과 연관이 있다라고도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제 금의 강세를, 어, 비트코인이 따라갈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고 있고, 어, 금을 놓친 사람들이 이제 비트코인을 눈을 돌릴 것이다 라고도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 상승률에 편승을 하지 못한 사람들은 이걸 아쉬워하고 있을 거고, 근데 금의 대안을 이제 찾을 것이라는 거죠. 결국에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서. 그래서 비트코인이 결국에는 매력적인 자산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탈로와 탈피 현상이 계속될 것이라 믿는다면 우선적으로 금에 주목하겠지만 이 트렌드를 놓쳤다고 느끼는 경우 다른 대안을 찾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비트코인의 희소성, 불변성, 비주권 자산, 휴대성을 이제 언급을 하면서 계속 이제 희소해지는 이후 비트코인의 가치는 계속 상승할 것이다 라고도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의 대체 자산으로서 비트코인이 주목받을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고요. 비트코인 칠십 퍼센트 폭등 직전 on-chain 지표 이티에프 유입 급증이라는 기사고요. on-chain 데이터와 상장지수 펀드 유입, 이티에프가 유입이 급증하면서 비트코인의 추가 상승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다고 합니다. 미국의 비트코인 현물 상장지수 펀드는 지난달 이십일일 총 삼억 팔천백만 달러의 순유입을 기록했는데 이는 지난 일월 삼십일 이후 가장 높은 수준이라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티에프 유입량도 꽤 잘 나오고 있고요. 근데 이제 개인 투자자 수요는 매수량 영에서 일만 달러로 영 퍼센트 미만에 머물고 있다고 합니다. 이는 소규모 매수자가 아직 들어오지 않았음을 시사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소규모 매수자들은 이미 이제 상승하는 기미가 확실하게 보이면 그때 들어오거든요. 아직은 초기이기 때문에 들어오지 않았을 것으로 보고 있고, 일 년 동안 개인 투자자는 비트코인 가격 급등에 뒤처졌지만 투자량이 급증하며 가격 모멘텀을 강화하는 경향이 있다 이야기를 하고 있죠. 아마 중간 정도 상승하는 모습이 보이면, 급격하게 상승하는 모습이 보이면 그때 소매 투자자들은 들어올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비트코인 진짜 백만 달러 갈 수 있을까? 시장이 주목하는 삼 대 조건이라는 기사입니다. 전문가들이 비트코인 백만 달러를 도달하기 위해선 다음 세 가지 요소가 동시에 충족돼야 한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는데, 첫째는 금에 준하는 수준의 기관 투자 유입, 이에서 삼조 달러 규모의 자금이 유입이 필요하고, 둘째는 대기업의 대량 매수, 약 이조 달러의 매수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셋째는 이제 신흥국을 중심으로 한 리테일 투자자의 확산입니다. 이 세 요소가 맞물릴 경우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은 이십일조 달러를 돌파하며 비트코인 한 개당 가격이 백만 달러에 도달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런 부분에 대한 이제 기대감들을 다들 가지고 있죠. 그래서 기관 투자자, 뭐 대기업, 그리고 신흥 중심으로 한 리테일, 개인 투자자의 확산. 확산은 아마 가장 늦게 올 것으로 보여지고요. 이 리테일 투자자는 이제 아마 기관이나 이제 대기업들이 먼저 선점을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 비트코인 전체적으로 이제 상승하는 흐름들 알려주고 있는 거고요. 비트코인 상승세 계속될까? 아, 앞으로의 상승세가 이게 계속될지에 대한 어, 궁금증들이 다들 있는데, 우선 비트코인 시총 일조 구천백억 원 달러 돌파, 알파벳 제치고 세계 오 대 자산이라고 하는 기사입니다. 지금 오 대 자산으로 꼽히는 게 애플이 가장 상위고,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아마존, 알파벳 이런 순으로 지금 가고 있거든요. 애플이 삼조 칠백삼십억 달러, 마이크로소프트는 그 뒤로 이조 칠천팔백삼십억 달러고요. 알파벳이 이제 일조 구천오십억 달러로 오 위였었는데 이걸 비트코인이 깨버린 거예요. 그래서 시총 오 위까지 올라온 거고, 이렇게 시총 오 위까지 올라온 적이 처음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나스닥이 엄청나게 떨어지고 이제 전체적인 지수가 하락했기 때문에, 근데도 비트코인은 잘 버텨주고 오히려 상승하는 흐름이 나와서 이걸 완전히 역전시키는 흐름들이 나온 거죠. 삼 조 대 비트코인 투자회사 추진, 소프트뱅크, 테더, 비트파이넥스 참여라는 기사고요. 이 캔더 피츠제럴드가 이 소프트뱅크, 테더, 그리고 비트코인 거래소 비트파이넥스가 약 삼조 원 규모의 비트코인 투자회사를 설립하기 위해 협의 중이라고 합니다. 이들은 특수, 특수 목적 회사인 이십일 캐피털을 공동 설립할 계획이라고 하는데, 이 회사는 약 사만 이천 개의 비트코인을 운용자산으로 출범할 계획이라고 하고 있어요. 테더는 약 십오억 달러의 상당의 비트코인을, 소프트뱅크는 구억 달러, 비트파이넥스는 육억 달러를 투자할 예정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미 이억 달러 현금 모아졌고 추가적으로 최, 최소 오억 오천만 달러를 확보해 투자 여력을 확대할 방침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들이 지금 취하려고 하는 정책은 결국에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전략을 그대로 벤치마킹해서 비트코인을 주요 자산으로 하는 상장회사를 구축할 계획이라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초기 기업 가치는 주당 십 달러로 책정이 되고, 이는 비트코인 가격이 팔만 오천 달러 수준임을 시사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 가격이랑 연관돼서 지금 매수를 팔만 오천 달러에 아마 한 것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가격에 맞춰서 지금 그 회사가 설립돼서 나가는 것으로 볼 수가 있고, 이걸 보면 이제 스트래티지 말고도 이렇게 이제 비트코인을 매수하려는 회사가 늘어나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앞으로 더 많이 비트코인을 축적할 것으로 보여지고 기업들이 이걸 아마 따라갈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좋은 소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트럼프 관세 중단해달라, 뉴욕주 등 미 십이 개 주 소송이라는 기사입니다. 아, 관세 중단을 요구하는 소송을 제기를 했다고 해요. 아, 미국 십이 개 주에서 나온 거라고 하는데, 민주당 소속이 열 곳이고 공화당 소속도 두 곳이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굉장히 안 좋게 생각하는, 관세 정책에 생각하는 주들이 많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월가에서도 아주 치를 떨고 있어요. 진짜 힘들어서 못 해먹겠다. 트럼프 변동에 월가도 기진맥진이라는 기사죠. 그래서 여기에 대한 압박이 계속 될 거예요. 아, 트럼프에 대해서 관세 협상을 결국에 들어갈 수밖에 없어 보이고, 뭐 수이나 뒷북 더벅스 같은 이런 것들도 상승세가 많이 나왔습니다. 알트코인 전체가 뭐 상승세가 잘 나오고 있어요. 다행히도 비트코인이 상승하면서 알트코인들도 반등이 나와줬고, 어, 이제 비트코인이 상승한 게 거의 십일 퍼센트인데 알트코인 상승률이 생각보다 그렇게 크지, 크진 않아요. 비교적. 오랜만에 반등이 나와주긴 했는데 그래도 대체적으로는 그냥 비등비등하게 십 퍼센트 내외 정도로 상승을 했고, 그나마 눈에 띄는 코인들이 보통은 이제 이럴 때 쉽게 움직이는 게 이제 그런 거죠. 밈코인 같은 거. 수이가 그나마 많이 상승을 해줬네요. 이번에 다른 코인들보다 수이 쪽이 크게 상승을 해줬고, 뭐 트럼프 코인도 상승을 했다는데 트럼프는 다른 의미로 좀 상승이 있었던 것 같고요. 근데 그런 코인들은 좀 위험하니까 좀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정리해봤습니다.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투자에 관련된 정보들 참고사항일 뿐이고 조언이 아니니 투자하실 때 여러분들 스스로 꼭 판단하시고 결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